숙이지 말고.
자, <clears throat> 지금 저 헤비급 선수가 코피가 났는데, 코피가 나면 아무래도 졌다는 생각도 들고, 코피가 나면 호흡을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낭패를 보죠, 보통. 그래서 이제 코피를 안 흘리면 좋은데, 안 흘리는 방법 중에 제일 좋은 것이, 간단하게 할 수 있고 좋은 것이 소금물을 타서 코에 소독을 하는 겁니다. 처음 하면 이제 엄청 따갑고 미지근한 물에 하면 좋죠. 이렇게 이제 저어서 코로 이제 빨아들이는 거죠. 빨아들이고 소독도 되고, 이게 이제 알레르기성 비염이라든지 먼지 많이 마시는 분한테는 아주 오히려 좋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비강암, 이렇게 담배 피시는 분이라든지 먼지 많이 마시면은 잘못하면 이제 비강암 이런 거 걸릴 수도 있는데, 예방에도 좋고 황사먼지 이런 것도 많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해주면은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코피도 잘 안 나죠. 어떻게 하냐면은 요거를 이제 이렇게 넣어서 소금물을 타고 코로 빨아들이는 겁니다. 코로. 빨아들여서 입으로 내는 거죠. 조금 이제 지저분한 것 같지만 오히려 이게 더 건강에도 좋고 위생상 이게 더 먼지가 코에 안에 들어가 있는 것보다 빼내는 것이 좋죠. 그래서 알레르기 비염 이런 게, 저도 이제 예전에 알레르기 비염이 있었는데 복싱을 하면서 이제 이 우리 관장님 가르쳐 주신 이 방법으로 하고 나서는 알레르기 비염도 없어지고 코피도 잘 안 나더라고요. 모든 <clears throat> 격투기 선수나 복싱 선수 다 이걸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코피 터지고 난 뒤에는 하면 안 되고 터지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해놔야 되죠. 코피가 터진 뒤에 코를 세게 풀면은 고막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코를 세게 풀면 안 됩니다. 이거 하고 나서도 코를 풀 때 살살 풀어야 되죠.